일본 성우들 AI 목소리 소송 근황. 일본에는 도쿄 배우 생활협동조합이란 데가 있다고 한다. 일명 일본 성우조합이다. 요즘 AI가 고도로 발전하면서 목소리를 복제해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일본 성우조합은 성우의 음성을 본인의 동의 없이 수집, 학습해 사용하는 AI 음성 합성 기업에 대해 민사소송을 제기했고, 문제가 되는 그 기업은 바로 일래븐랩스. 공개 중인 애니메이션, 게임의 음성 등을 학습 데이터로 이용해 특정 성우의 성질과 말하는 방법 등을 재현 가능한 음성 모델로 제공하고 있었다고 한다. 이에 대해 일본 성우조합 측은 무단 사용에 대해서 사과하고 결제를 하면 넘어가겠다라고 했지만, 민사소송을 당한 업체 AI 음성 세계 1위 기업 일레븐랩스와 PC오디오 측은 특정 개인의 목소리가 아니다, 자체 보유한 데이터만 사용하고 있다고 주장했다고 한다. 협상이 결렬난 것에 대해 뒷박친 일본 성우조합 측은 음성 학습 후 성인용으로 사용하는 업체 코에이 로잉크와 사사예네에 대해서도 민사소송을 진행한다고 한다. 도쿄 법원 측은 이에 대해 AI 모델은 일반인이 들어도 동일하다라고 인식할 정도의 유사성이 보인다면 기업은 학습 데이터를 원고에게 공개해 무단 사용이 아니라고 증명해야 한다라고 했고, AI 음성 기업들은 이 민사소송을 패소했을 때 꽁꽁 숨겨놨던 AI 음성 학습 데이터들을 모두 공개해야 하는 전대미문의 기업 캐삭방을 앞에 두고 있다고 한다. 그리고 이 재판의 결과는 올해 2026년에 개봉 박두.